푹 잤는데 이유 없이 피곤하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천근만근 무겁고 오후만 되면 집중력이 흩어지시나요? 어깨에 무거운 곰이라도 올라탄 것처럼 몸이 무겁다면 여러분은 아마 만성피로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단순한 만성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딱 3분만, 아니 1분만 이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그 지긋지긋한 피로의 원인이 어쩌면 여러분의 간이 보내는 조용한 비명일 수 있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입니다. 무게가 1.5kg에 달하죠. 하지만 이 거대한 장기는 70%, 80%가 망가질 때까지도 우리에게 아무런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흔히 간을 망가뜨리는 주범으로 술을 떠올립니다. 물론 술은 간의 적이 맞습니다. 하지만 요즘 병원에는 술을 한 방울도 마시지 않는데도 지방간 진단을 받는 분들이 넘쳐납니다. 바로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은 50대, 60대 분들에게서 더 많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왜일까요? 범인은 놀랍게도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드시던 바로 그것일 수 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했던 노력이 오히려 내 간을 쉬지 못하게 만들고 독소를 쌓이게 하고 피로를 유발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노후 레시피에서는 술보다 더 독하게 우리 간을 지치게 만드는 건강한 습관의 배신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지친 간을 다시 활기차게 되돌릴 수 있는지 그 명쾌한 비밀 해결책을 제시해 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을 괴롭히던 피로가 사라지는 진짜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절대로 채널 돌리지 마세요. 여러분의 10년 뒤 건강이 걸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간은 우리 몸의 중앙 화학 공장이자 종합병원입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 숨 쉬는 공기 속 독소까지 하루에 수백 가지가 넘는 일을 처리합니다. 영양소를 저장하고 단백질을 합성하며 몸에 들어온 독소를 해독하는 가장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런데 이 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과부하입니다. 쉬지 않고 계속 일해야 하는 상태 말입니다. 술은 당연히 간에 과부하를 줍니다. 하지만 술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독이라고 인지하고 조절하려 애씁니다. 진짜 무서운 것은 우리가 약이라고 몸에 좋은 것이라고 믿고 먹는 것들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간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는 건강으로 위장한 범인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범인은 과유불급 영양제의 역습입니다.
여러분, 아침 식사 후에 영양제 몇 알이나 드시나요? 종합 비타민, 오메가3, 칼슘, 마그네슘, 루테인, 밀크씨슬까지 몸에 좋다는 건 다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이 모든 알약들을 소화시키고 대사시키는 최종 책임자는 바로 간입니다. 특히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물에 녹지 않고 우리 몸, 특히 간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이게 과해지면 간은 이걸 영양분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독소로 인지하기 시작합니다. 간 수치가 오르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몸에 좋으라고 먹은 비타민이 간을 공격하는 셈이죠. 간 기능이 이미 떨어진 분이라면 무분별한 영양제 섭취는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특히 철분제를 임의로 드시는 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빈혈에 좋다고 무작정 드시는데 우리 몸은 남는 철분을 밖으로 내보내는 능력이 거의 없습니다. 이 남은 철분이 어디로 갈까요? 네, 바로 간입니다. 간에 쌓인 철분은 활성산소를 만들어내며 간세포를 직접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또 간에 좋다고 소문난 밀크씨슬은 어떻습니까? 좋다고 하니 권장량의 두세 배씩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건강한 간이라면 괜찮을지 몰라도 이미 지친 간에게는 이 약조차도 해독해야 할 또 하나의 일거리일 뿐입니다. 아픈 다리에게 마라톤을 하라고 채찍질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영양제는 약이지 밥이 아닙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피검사를 통해 나에게 정말 부족한 것만 정해진 양만 드셔야 합니다. 그것이 내 간을 돕는 현명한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범인은 착한 지방의 두 얼굴입니다. 우리는 나쁜 포화지방 대신 좋은 불포화지방을 먹으라고 배웁니다. 그래서 샐러드에는 올리브 오일을 듬뿍 뿌리고 간식으로는 견과류를 한 줌씩 먹고 아보카도를 매일 챙겨 드시죠. 물론 이것들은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좋은이라는 말에 속아 양을 잊어버립니다. 아무리 좋은 지방이라도 결국 지방입니다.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양 이상으로 들어오면 간은 이 남는 지방을 처리할 방법이 없습니다. 어디에 보관할까요? 바로 간 자기 자신에게 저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술 안 마시는 사람에게 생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건강을 위해 먹은 아보카도와 견과류가 내 간을 지방으로 뒤덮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얼마나가 과한 걸까요? 전문가들은 하루 섭취 칼로리의 15에서 20% 정도를 지방으로 권장합니다.
이걸 쉬운 예로 들어볼까요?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 정말 좋죠. 하지만 딱 하루 한 줌입니다. 보통 25알에서 30알 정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TV를 보면서 무심코 한 통을 다 비우기도 합니다. 이건 건강이 아니라 지방 폭탄을 간에 투하하는 겁니다. 게다가 꿀이나 설탕에 절인 견과류, 소금에 짭짤하게 볶은 견과류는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올리브 오일은 어떻습니까? 지중해 식단의 핵심이고 불로장생의 식품처럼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건 샐러드처럼 차갑게 먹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도 그걸로 계란 프라이를 하고 높은 온도에서 볶음 요리를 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좋은 성분은 파괴되고 오히려 간에 부담을 주는 산화된 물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좋은 지방일수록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먹는지가 내 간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세 번째 범인은 농축된 즙의 함정입니다. 몸이 허하거나 피곤할 때 우리는 즙을 찾습니다. 양파즙, 양배추즙, 흑마늘즙, 배도라지즙. 정말 종류도 많습니다. 재료를 푹 고아서 농축시켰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간의 입장에서는 다릅니다. 사과 하나를 통째로 먹으면 섬유질과 함께 천천히 흡수됩니다. 간이 처리할 시간이 충분하죠. 하지만 사과 10개를 압착한 즙 한 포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난 양의 당분과 농축된 성분들이 한꺼번에 피를 타고 간으로 몰려듭니다. 간은 갑자기 들이닥친 쓰나미를 맞은 것처럼 비상사태에 빠집니다. 이걸 다 해독하고 처리하느라 다른 일을 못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이런 즙을 마시는 습관은 간을 돕는 것이 아니라 간을 혹사시키는 꼴입니다. 여기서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우리가 사과를 통째로 아삭아삭 씹어 먹으면 그 속에 풍부한 식이섬유가 당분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를 강력하게 조절해 줍니다. 일종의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셈이죠. 간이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차분하게 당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즙이나 주스는 어떻습니까? 그 좋은 식이섬유는 이미 다 걸러지고 없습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엄청난 양의 당, 특히 과당이 그대로 간으로 돌진합니다. 이 과당은 다른 장기에서는 잘 쓰이지도 못하고 오직 간에서만 대사됩니다. 간 입장에서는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간은 이 남는 과당을 어떻게 할까요? 네, 또다시 지방으로 바꿔서 간에 차곡차곡 쌓아둡니다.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 마신 건강즙 한 포가 사실은 내 간을 지방 공장으로 만드는 지름길이었던 셈입니다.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즙 대신 꼭 통째로 씹어 드세요. 그것이 간을 살리는 진짜 건강법입니다. 잠깐, 지금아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혹시 주변에 건강을 챙기신다며 이런 즙이나 진액을 달고 사시는 부모님이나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소중한 정보를 함께 나눠주세요. 건강을 지키려다 오히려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 범인은 건강 간식 속 숨어있는 당입니다. 우리는 흰 쌀밥, 밀가루, 설탕은 피하려고 노력합니다. 대신 건강 간식을 찾죠. 대표적인 것이 말린 과일입니다. 과일을 말렸으니 건강하겠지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일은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은 날아가고 당분만 농축됩니다. 포도 한 송이는 다 못 먹어도 건포도 한 줌은 순식간에 먹습니다. 같은 양의 설탕을 섭취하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과일 효소, 매실청 같은 것들입니다. 발효시켰다고 하지만 주성분은 결국 설탕입니다. 떠먹는 요구르트, 건강해 보이지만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 생각보다 많은 당이 들어갑니다. 이런 숨어있는 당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이 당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간은 또다시 지방을 만들어 쌓아둡니다. 이 숨어있는 당의 범위는 생각보다 훨씬 넓습니다. 아침에 간편하게 드시는 건강 시리얼은 어떻습니까? 포장지에는 통곡물, 비타민 강화 같은 좋은 말은 다 써 있지만 뒤쪽 성분표를 보면 설탕이 두 번째, 세 번째에 떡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 샐러드에 듬뿍 뿌리는 달콤한 드레싱은요? 허니 머스타드, 오리엔탈 드레싱 한 스푼에 각설탕 한두 개 분량의 당이 들어 있습니다. 가장 교묘한 범인은 제로 칼로리 음료입니다. 설탕이 없으니 0칼로리니까 괜찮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설탕 대신 들어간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인공 감미료는 우리 몸에 원래 없는 낯선 화학 물질입니다. 간은 이걸 독소로 인식합니다. 당분은 아니지만 간은 이걸 해독하느라 또 일을 해야 합니다. 단맛에 길들여진 혀가 결국 간을 쉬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혀는 잠시 즐겁지만 그 순간에도 간은 조용히 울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범인은 간을 쉬지 못하게 하는 야식과 불규칙한 식사입니다. 이것은 음식은 아니지만 간 건강에 치명적인 습관입니다. 간은 우리가 잠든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집중적으로 몸을 해독하고 세포를 재생시킵니다. 간에게는 가장 중요한 황금 회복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우리가 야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간은 회복 작업을 즉시 중단하고 방금 들어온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다시 공장을 돌려야 합니다.
매일 밤 야식을 먹는 습관은 간에게 24시간 철야 근무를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을 먹어도 간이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황금 회복 시간에 간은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할까요? 낮 동안 우리 몸에 쌓인 온갖 노폐물과 독소들을 청소하고 손상된 간세포를 부지런히 수리하며 내일 쓸 에너지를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창고에 차곡차곡 저장합니다. 말 그대로 대청소와 재정비를 하는 시간이죠. 그런데 이때 야식으로 치킨 한 조각, 라면 한 젓가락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간은 이 모든 재정비 작업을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금 들어온 엄청난 양의 지방과 탄수화물을 처리하기 위해 비상근무에 돌입합니다. 대청소를 하던 인부들이 갑자기 쓰레기 하역 작업을 맡게 된 셈이죠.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되면 간은 청소할 시간도 수리할 시간도 없이 지쳐 쓰러지게 됩니다. 야식뿐만이 아닙니다. 아침을 거르는 습관도 마찬가지로 간을 괴롭힙니다. 밤새 열심히 일한 간은 아침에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 활기차게 하루의 대사를 시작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아침을 굶어버리면 간의 리듬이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우리 몸은 이걸 비상사태로 인식하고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오히려 지방을 더 꽉 움켜쥐고 내놓지 않으려 합니다. 불규칙한 식사 시간 자체가 간에게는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간은 규칙성을 사랑하는 장기입니다. 그 약속을 깨는 것이 간을 병들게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어떤가요? 오히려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들입니다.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되고 건강식품이라는 이름의 속아 간을 괴롭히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그저 이론적인 이야기로만 들리시나요? 나는 저 정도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상담했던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이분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함정들에 거의 완벽하게 빠져 계셨습니다. 건강에는 그 누구보다 자신 있었지만 결국 병원에서 중증 지방간이라는 충격적인 진단을 받으셨죠. 이 이야기가 분명 여러분께 큰 경각심을 줄 것입니다. 그 전에 오늘 노후레시피가 전해드린 이 정보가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저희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직접 상담해 드렸던 그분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시에 사시는 68세 박철수님의 이야기입니다. 박철수님은 고등학교 교사로 정년 퇴직하신 후 그 누구보다 건강에 자신 있었습니다. 술, 담배는 평생 입에 대지도 않았고 매일 아침 헬스장에서 1시간씩 운동을 했죠. 식단도 엄격했습니다. 아침마다 견과류를 넣은 요구르트와 아내가 직접 갈아준 과일 채소 주스를 마셨습니다. 몸에 좋다는 영양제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종합 비타민, 오메가3는 기본이고 간에 좋다는 밀크씨슬, 피로 회복에 좋다는 홍삼까지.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관리하는데도 몸은 항상 피곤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고역이었고 오후 3시만 되면 소파에 쓰러져 낮잠을 자야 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그러던 어느 날 정기 건강검진을 받은 박철수님은 의사에게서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선생님, 간 수치가 정상 범위의 3배가 넘습니다. 그리고 중증 지방간입니다. 술은 전혀 안 하시는데도 이 정도면 심각합니다. 박철수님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술도 안 마시고 운동도 하고 좋은 것만 챙겨 먹었는데 왜 간이 망가졌다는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절망적인 마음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는 박철수님의 식단 일기와 영양제 목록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문제는 너무 많은 것이었습니다. 간에 좋다는 밀크씨슬과 홍삼, 피로 회복을 위한 비타민 B군, 눈을 위한 루테인까지 너무 많은 영양제가 매일 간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게다가 아침마다 마신 과일 주스는 섬유질이 제거된 순수한 과당 덩어리였고 간식으로 먹은 견과류와 요구르트는 칼로리를 훌쩍 넘겼습니다. 박철수님의 간은 몸을 살리기 위해 들어온 좋은 것들을 처리하느라 단 하루도 쉴 틈이 없었던 겁니다. 저는 박철수님께 간 해독이 아니라 간 휴식을 처방했습니다. 아주 간단한 처방이었습니다. 첫째, 3주간 모든 영양제를 끊었습니다. 음식으로만 영양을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둘째, 아침에 마시던 과일 채소 주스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바꿨습니다. 셋째, 저녁 7시 이후에는 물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간 휴식 시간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넷째, 견과류는 하루 한 줌으로 엄격히 제한하고 즙이나 진액 대신 모든 채소와 과일은 통째로 씹어 먹게 했습니다. 처음 일주일간 박철수님은 불안해했습니다. 영양제를 안 먹으니 큰일이라도 날 것 같았죠. 하지만 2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본인 스스로 선생님, 아침에 눈이 번쩍 떠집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후에 피로감이 사라졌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2달 후 병원을 다시 찾은 박철수님은 의사에게서 믿을 수 없는 말을 들었습니다. 간 수치는 완전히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초음파 검사 결과 지방간도 눈에 띄게 호전되었다는 진단이었습니다. 박철수님은 약 한 알 먹지 않고 오직 간을 쉬게 하는 습관만으로 건강을 되찾은 것입니다. 여러분, 박철수님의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으시죠? 우리는 그동안 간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좋다는 것을 자꾸만 밀어넣으며 간을 혹사시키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피곤하니까 홍삼, 간 수치가 높으니까 밀크씨슬, 눈이 침침하니까 루테인. 하지만 지친 간에게 정말 필요했던 것은 무엇을 더 먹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간 건강의 비밀은 무엇을 덜어낼까에 있습니다. 우리 간은 정말 놀라운 장기입니다. 30%만 건강하게 남아 있어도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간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간에게 휴식을 선물하세요. 오늘부터 거창한 계획은 필요 없습니다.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마시던 영양제나 즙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이와 간을 깨워주세요. 그것만으로도 밤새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8시 이후에는 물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간 휴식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이 잠든 사이 여러분의 간은 비로소 휴식을 취하며 스스로를 치유하기 시작할 겁니다. 음식은 단순하게, 영양제는 꼭 필요한 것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간이 쉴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가 지쳐있던 간을 되살리고 지긋지긋한 만성 피로에서 여러분을 해방시킬 것입니다. 그 가벼워진 아침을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환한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노후 레시피는 앞으로도 검증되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아직 노후 레시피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노후 레시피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